시월 이십칠일 목요일 날마다 솟는 샘물 큐티 본문은 사사기 십삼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입니다. 블레셋은 매우 강한 사람들이었습니다. 이스라엘이 청동기를 사용할 때 철기를 사용했었고 군사의 수나 전술, 기술 면에서 우세했습니다. 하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다 무용한 것들이기 때문에 이스라엘이 하나님만을 신뢰한다면 문제될 것은 아니었습니다. 그러나 이스라엘이 다시 하나님 앞에 악을 행함으로 사십 년 동안 블레셋의 압제를 당하게 됩니다. 하나님을 찾지 않는 백성들을 하나님께서는 구원하실 필요가 없지만 하나님은 구원자를 예비해 주십니다. 우리는 이러한 대목에서 하나님의 공의로우심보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더 크다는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. 버려두지 않으시고 구원하시기 때문입니다. 하나님께서는 아이를 갖지 못했던 한 여인의 가정을 통해 블레셋으로부터 건져내려 하셨습니다. 이것은 이스라엘에게 베푸시는 구원의 은혜이고 동시에 아이를 낳지 못하여 고통받던 한 여인의 가정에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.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과 한 여인의 가정에 은혜를 주셨듯이 우리에게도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. 가장 먼저는 우리를 사랑하셔서 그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셨습니다. 또 우리가 먼저 하나님을 찾아 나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 삶에 찾아오셔서 예수 그리스도가 구원자 되심을 알게 하셨습니다. 또 우리 각 사람의 인생길에 끝까지 동행하시고 마지막 날 하늘에서 안아주실 것입니다. 우리가 이 은혜를 이스라엘처럼 망각하지 않고 기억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. 하나님께서 베푸신 구원의 은혜를 아는 한 사람으로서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기뻐하고 합당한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는 저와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기도 제목을 함께 읽겠습니다. 주일학교 교사들이 강한 사명감을 가지고 학생들을 섬기고 사랑하고 가르칠 뿐 아니라 학생들 앞에서 믿음의 삶을 사는 롤 모델들이 되게 하옵소서. 주일 설교 본문 통합, 가정예배를 통한 가정연계 프로젝트, 교사와 부모가 함께하는 다음 세대 교육을 통해 아름다운 믿음의 세대 계승이 이루어지게 하시고 부모 세대보다 더 큰 믿음의 역사를 만들어내는 믿음의 후대가 세워지게 하옵소서.
함께 읽으신 기도 제목과 각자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복된 한날 되시기 바랍니다.